네, 마더텅 126쪽 22번입니다. 태풍인데 경로가 만약에 A로 지나가서 태풍이, 그러면 부산은 위험이 되는 거고 A면 위험이 되는 거고 B로 지나가면 안전이 되는 거예요. 이건 또 뭘로 따진다? 풍향으로 따질 거예요. 좋네, 친절하네. 처음에 무슨 풍?
이스트 동풍.
거의 북에서 북동풍이었어. 그러면 이거지 처음에. 그러다가 점점 남동이 되더니 점점 남서로 갔다가 이렇게 바뀌네. 시계. 그러므로 위험 반원이 바람이 시계 불죠. 그래서 A입니다. A 영향 받을 때 부산은 위험 반원에 위치하고 나는 B를 영향을 받을 때가 아니라 A예요. 얘도 위험 반원일 때. 그다음 기압이 높을수록 풍속이 크다. A. 지금 거의 반대인데? 기압이 높을수록 풍속이 작은데? 눈이 있냐 물어본 거죠. 정답은 1번.